지금 시어머니가 제가 지금 세 분이 있거든요.
네? 시어머님이 세
네. 근데 지금 또 복병이라 또 나타났어요.
뭐가요?
시어머니 자리는 넷째 시어머니 자리는 못 봤는데 17살짜리 아들이 또 나타난 거예요.
아우, 미치겠다 이거. 다 어머니라고 불러?
첫째 어머니한테는 그냥 어머니하고 둘째, 셋째 욕하고, 아니, 셋째 욕하고, 둘째 어머니만 진짜 보면 어머님이시다 이러고 이렇게 얕게 그냥 살고 있는데, 네.
<laughs> 그렇게? 근데 이 아버님이 이 재산을 지금 양도를 하거나 그럴 계획이 없으신데 이거 어떡하지?
네. 미치겠네 정말.
오, 호피 예뻐요. 왜 한숨이야?
제가 속이 터져요 지금 선생님.
그러니까 오셨겠지? 신랑 이름은? 본인은요?
선생님 죄송해요. 굉장히 복잡하실 거예요. 제가 잘 적으셔야 돼요.
잘 적어야 돼.
네. 저는 진짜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이거든요.
응.
근데 저희 시아버지가 완전히 한량이세요. 지금 시어머니가 제가 지금 세 분이 있거든요.
네? 시어머님이 세
네. 제가 둘째 시어머니, 그러니까 저는 아버님으로 따지면 둘째.
응.
둘째 그쵸.
마누라의 거기 자식.
며느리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본 시어머니, 원래 시어머니한테는 아들 하나, 딸 둘이 있어요.
네네.
그리고 셋째가 있어요.
예, 셋째? 응.
근데 셋째는 나이도 저랑 몇 살 차이가 안 나요.
아우, 미치겠다, 이거.
제가 진짜, 근데 제가 셋째도 이제 아들이 하나 있고, 네, 셋째 어머니도 아들이 하나 있고,
네. 그럼 다 자식을 두신 거예요?
네, 둘째, 그러니까 저희 진짜 본 시어머니만 이제 제 신랑 시어머니만 저는 아들 하나고, 위에는 이제 아들 하나, 딸 둘. 그런데 본 시어머님네는 아들은 결혼을 안 했고, 딸 하나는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거기는 자식이 없어요.
응. 응.
근데 셋째 시어머니도 아들을 하나 낳았어요. 근데 걔는 아주 어려요.
네.
제가 그것까지는 이제 감안하고, 재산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감수하고 들어갔거든요.
응. 네네.
근데 지금 또 복병이라 또 나타났어요.
뭐가요?
시어머니 자리는 넷째 시어머니 자리는 못 봤는데 17살짜리 아들이 또 나타난 거예요. 그걸 호적에 올리겠다고 지금 그러고 계신 거예요, 지금.
17살짜리?
네.
그럼 이 아버님이 마누라는 많은데 애들 다 호적에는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야, 대단하다. 그
워낙에 재력이 좋으세요. 지금 뭐 요식업, 부동산, 지금 연세가 72세인데도 너무 건강하세요.
응. 몸에 좋은 거 많이 드셨겠지. 돈이 많으시.
그러시겠죠.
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어머니한테는 자식이 있지만 손주나 이런 분들이 없고 제가 지금 손주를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낳았잖아요.
응, 네네,
그리고 셋째는 아직 이제 어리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아 잘하면 그래도 내가 손주 자식 그러니까 손주를 낳아드렸으니까
응,
응.
재산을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획적으로 갔는데 지금 네 번째가 나왔잖아요. 17살짜리가.
네네.
근데 이게 너무 복잡한 거예요, 지금. 제 계산에서 지금 너무 이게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아버님이 이 재산을 지금 양도를 하거나 그럴 계획이 없으신데 이거 어떡하지?
네. 없어요?
어,
<laughs> 제 착각이 아직 너무 정정하시니까.
당신은 내가 보기엔 무덤까지 돈을 갖고 갈 것 같은데?
미치겠네, 정말.
내가 딱 보니까 이 집은 윗대 어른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게 가부장적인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숨죽이면서 사는 집들이거든 여기.
네. 네.
근데 마누라가 세 개, 네 개는 진짜 이건
기적 같은 일이다, 이건.
일단은 금전이 돈으로 너무 풍족하니까, 그러니까 저부터도 며느리지만
음,
응.
저도 그걸 감안하고 들어갔잖아요, 그 집에.
네네.
네네.
지금 머리가 너무 복잡한 거예요, 지금. 이 재산 때문에.
근데,
이거 재산분할 나중에 문제 되겠는데?
아,
이게요? 아, 자식들 전부 다 호적에 올렸다며.
네. 손주가 이제 아들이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이 아버님이 이렇게 어머님들을 많이 계신 게 손이 귀한 자손이 집이라 제가 아들을 낳을 때
응,
음.
이제 구두로 너는 내 손주를 낳아줬기 때문에 재산을 많이 주겠다 이렇게 말했는데 셋째 어머니가 저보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고 이러니까 너무 여우짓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버님한테.
응, 응, 응.
지금 한 집에서 세 사람이 살아요?
셋째 어머니만 옆옆에 아파트 옆옆에.
옆에?
예.
다 어머니라고 불러?
첫째 어머니한테는 그냥 어머니하고 둘째, 셋째 욕하고, 셋째 욕하고 둘째 어머니만 진짜 어머님이시다 이러고 이렇게 얕게 그냥 살고 있는데.
<laughs> 그렇게?
네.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엔 그 큰 어머니는 사람 참 좋으신 것 같은데, 본마누라가.
네. 네, 좋으세요.
응?
네.
참 그 양반 불쌍하다, 내가 보기에는.
여자로서는 제가 봐도 그렇죠.
너무 불쌍.
뻔한 것 같아.
네, 네.
근데 그 양반이 제일 목청을 올려야 되는데 제일 점잖한 거.
내가 보기에는.
네, 네.
응?
그래서 지금 둘째, 셋째 며느리 그 어머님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계기가 어머니가 너무
응.
응.
정말 양반이세요.
그러게, 사람.
예, 예, 너무 양반이시고 또 좋고, 지금 저희 어머니, 진짜 제 신랑 어머니는 제가 볼 땐 이쁘긴 한데 약간 모자라세요.
좋으신 것 같은데. 응.
그리고 셋째가 완전 여우방맹이에요.
응, 응, 응.
이쁜 건 없어요, 별로.
셋째 시어머니가,
네, 셋째 시어머니가 이쁘진 않은데 완전 여우예요.
응.
그러니까 저도 그냥 뵈면은 뭐 이쁘세요 하지만 정말 재수없어요, 밥맛 없고.
어떡하냐.
근데 어머니랑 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일단 아버님이 거기서 왕이시니까.
그렇지.
네, 네.
그렇게 하면 나이가,
그렇지?
근데 지금 제 아들이랑 딸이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할머니가 너무 많고.
당연하죠, 이건.
아, 그리고 제가 걱정되는 거는 이 아버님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부부관계가 좋은데 의심스러운 거예요.
응, 응.
피는 못 속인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전 걱정인 거예요. 신랑도 막.
그 신랑은 보기엔 그럴 사람이 못 되고
네.
예.
지겨울 거야, 자라면서.
아,
그러니,
이게 안 하던가?
지겹다고 하죠.
아버지하고는 성격 자체가 달라, 신랑은.
아, 그나마 다행이에요.
응?
성격 자체도
달라.
네.
다르고 살아가는 인생관이나 모든 게 달라.
이 양반은.
네.
그리고 효자야.
효자예요.
음.
아, 그러니까 효자, 왜 아들이 효자면 며느리가 정말 힘들다고 그러잖아요.
자기한테도 잘하는데 왜?
아, 그래도 신랑은 돈 벌러 나가면 이제 저기니까.
자기가 욕심이 많은 거야.
자기야. 지금 내가 보기엔 집안 되게 복잡하거든요.
가정,
네.
예. 이걸 과연 참고, 그나마 신랑이 그렇게 하니까 자기가 참고 보는 거야.
네.
자기 성격에, 어?
신랑이
희한하면. 아무리
돈이 많단들.
안 되죠. 네.
어차피 새끼는 나눴어. 걔네도 상속권 있어.
네.
근데 그 꼬라지를 보겠느냐 이거야. 말이 시어머니가 세 개지. 그렇잖아. 아무리 해도
진짜, 아.
힘들지 않나 그게.
그런데 너무, 그 아버님이 너무 당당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죠.
아.
아무리 바람을 피워도 마누라 사이 따로따로 놓고 사는 법이지. 지근에 갖다 놓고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다가 저희가 진짜 얘기하는 게 아버님이 재산이 많다는 동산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데 진짜 아버님의 본 재산은 진짜 국정원도 모를 정도로 어디 숨겨놓으신 것 같은 재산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양반은 의심병 많아가지고 의심병이 많아.
네.
그리고 이 양반이 돈을 벌 때는 악착같이 해서 그렇게 뭐 물려받은 돈도 아니야 이 양반.
네.
그렇게 벌은 거라 나 외에는 아무도 안 믿을 거야. 손주 아니라 아들 아들도.
네.
이 아저씨는 그 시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좀 별종이다 생각을 하셔서 기분파야. 기분대로 움직이시는 거니까 지금 한 건 얘기를 그걸 담아고 기다리고 있지 마. 자기 성격 급해가지고 아버님께 주신다고 그랬지?
닥달하지 말까요?
그럼 도로함이 탑을 대가지고
그냥 여우처럼.
그냥 내가 보기엔 어르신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다.
얘는
그럼 넷째도 혹시 나타날까요? 그 17살짜리 지금 호적에 올린다고 하는데
자식,
그럼 나타나겠죠. 벌써
그럼 넷째 시어머니도 지금 어딘가에 계실까요?
이제 옆으로 갖다 놓지 않을까 싶어 난.
왜냐면 그 양반이 이렇게 모아놓고 돈 모으듯이 사람도 이렇게 모아놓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게 부의 상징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 이 양반이.
네. 아, 그리고 선생님, 저희 집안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조상이 너무 복잡하면
음,
응.
자식들도 막 이렇게 복잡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 많다 보니까 복잡할까봐 그것도 사실은 굉장히 염려스러워요.
음. 염려스러우면 대부분 이렇게 보면 두 마누라를 거니고 있는 집이 참 힘들어.
네.
마누라 하나가 더 있는 집.
첩이 첩 못 본다고.
죽어서도 저승의 세계에 가서도 싸운다.
아, 정말요?
근데 나중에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이제 자손들 간의 사후 문제 때문에 좀 걱정이 될 거.
네.
왜? 먼저 아버님이 얘를 돌아가셨다든가 어떻게 되면 나중에 이제 마누라 좀 본 마누라 합장을 하려고 들 수도 있고
응?
네.
<laughs> 이제 거기서 그거 가지고도 이제 시끄러울 거야.
아, 네.
아,
그런데 다 합장을 하면 안 돼. 다 이렇게 해야 돼. 아버님이 가운데 있고 이렇게 전후 좌우로 이렇게 줄 서서 서열로 우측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네. 아유. 아주 왕릉을 하나 해놔야겠네.
아버님이 가운데 있어.
예.
아버님은 죽어서도 이제 괴로운 거야. 사후세계 이 양반이 이걸 알았다면 이렇게 벌려놨겠어? 근데 어느 마누라하고도 합장을 하면 안 돼.
아, 합장을 하면, 아, 그러면 이제 자식, 자손들이 복잡해지는 거죠.
짱으로. 자손들이 안 돼요.
아, 아.
자손들이 잘 안 되고 왜냐면 가서도 싸워 마누라끼리 사후세계 가서도
내 신랑이니, 네 신랑이니.
아버님 매력 없는데, 제가 볼 때, 아, 그쵸.
돈, 카리스마, 무대뽀
그건 조금, 돈은 좋죠.
무대뽀.
돈으로 해서 딱 끄라고 무대뽀로 딱 갖다 놓고 잡아놓고 또 하나 잡아오고 재산 증식하듯이 하신다.
하여튼 막 소리 지르시고 다음날은 또 막 선물 이런 걸 하시니까, 하여튼 그 어머니들이 아무리 욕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냥.
그리고 이 아버님 매력이 뭐냐면 기분 좋을 때 아가야 내가 너만 이뻐한다.
네.
그러면서 용돈을 탁 주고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응.
아가야 난
네가 제일 이뻐.
맞아요. 맞아요.
이 아버님 좀 특이한 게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홀랑 가.
네.
다 그렇게 해서 들어온 마누라들이야 이게. 이게 들어오신 분들 난 네가 이 세상에 제일 이뻐 하늘의 별 따줘 막. 그리고 갖다 딱 잡아놓고 또 딴짓을 해.
아,
응? 딴짓을 해. 난 돈 많으니까 내가 너 필요한 거 줄게.
멋있죠.
그런데,
멋있어요.
다음 되면 날벼락이 나고 자기 자유가 없어. 응? 자기 눈에 어긋나면 바로 아웃이여.
응?
아, 저는 진짜 마누라가 된 게 아니고 며느리 된 걸 감사하게 생각해.
아니지.
며느리라 그나마도 이뻐하는 거야. 왜? 이 양반이 원래 무친데 창피한 것도 없고 아나무인이잖아.
네.
그래도 며느리라.
선생님, 제가 사실 오늘 제일 궁금한 게 있어요.
응, 응.
아버님이 몇 세까지 사실까요?
자기야, 이 인명은 제천이라고 했고, 왜냐면 선대에 가신 조상님들 목까지 다 사는 것 같아서 내가 보기에는 명이 짧은 이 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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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 양반이 그걸 다 누리고 사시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응?
네.
자기가 명심해야 될 건 오늘 왔으니까 돌아가시거든 어르신들.
예. 네.
아버님하고 합장 절대 하지 말고 싸우다가 이 마누라 4개를 한꺼번에 다 넣고 아버님하고 합장해놓으면 다 또라이들 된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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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지? 서로.
왜냐면 자식 간에 그런 알력 다툼이 있을 것 같아.
네.
본마누라가 사람이 착하긴 하는데 그 자식들은 얼마나 가슴앓이를 하겠어.
네.
이런저런.
예.
그래도 그 어머니 인품이 좋다 보니까 그 자손들도 인품이 좋아. 내가 보기에.
네, 저도 어머니, 큰 어머니는 존경해요.
근데
근데 거기 둘째 저기 막내딸, 첫째 막내딸은 보통 싸나운 게 아니야.
네. 네.
알아?
알죠.
조심해야 돼. 딱딱 논리적이고 아마 돌아가시고 나면 이 친구가 아들보다도
아,
그동안 못했던 거 쌓였던 걸 다 얘기하지 않을.
딱 웅크리고 있구나, 지금.
굉장히 똑똑하기도 하고 내가 보기에는.
조심해야겠다.
그래서 이런 관계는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 일단 돌아가시고 나야 뭐가 결정이 날 것 같고 아버님은 증여 절대 안 합니다.
네. 예. 네네.
당신 숨 끊어져야 되고 갈 때도 그 돈 다 넣어달라고 하실 양반이니까 절대 믿지 마세요.
네.
그때그때 순간순간 하는 것만 받으시면 돼요.
아, 예, 예.
알았죠?
네네네네. 선생님, 딱 그럼.
될 것 같아. 그래서 잘하니까 그때그때 주는 거 감 떨어져 받아서 드시면 돼.
네, 감사합니다.
뭘 하라
목지기
네, 네, 네.
좀 봐달라고 하지 말고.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내.
네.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정력도 좋으시네, 할아버지가.
미친 거야.
그래요?
그 양반은 그게 좋아.
예.
자기 씨를 번식을 하고, 응?
음.
그러니까 옛날에 왕족 같은 그런 개념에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를 이 양반은 너무 그랬던 거를 과시하시는 것 같아.
네네.
자기는 지금 앞으로 100년도 더 살 건데 죽을 생각을 안 해.
네. 죽을 생각.
그거 개념 없다니까?
야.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럼 이분 지금 그 아버님 같은 경우는 아직 그냥 수명이 지금 많이 남아 계시는 거고. 어떡하냐.
내가 보기에는 아주 천수를 누릴 양반이야.
네.
응?
아, 그러면은 선생님이 잠깐 뭐 아버님을 좀 봤을 때 좀 다른 또 이렇게 첩들은 또 계시,
자식아, 이 양반이 실증이 많아서 아니면 이렇게 많이 거느리겠어? 설령 낫다 하더라도 저따 떨어뜨려 놓고 쉬쉬쉬 하는데 너무 뻔뻔한 거지.
몰래.
여자 하룻밤 데리고 자고 여자밤 만나는 일도 아니지, 이런 양반들은.
그렇겠네요.
그리고 젊은 애들이 돈으로.
네.
그럴 땐 돈 무지하게 퍼다 붓는다니까.
뭐 아파트 한 채 그냥 줘버릴 수도 있겠네.
그럼 하고 그럼 그게 넘어오고 넘어오고.
오겠죠.
그 잡아다 놓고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죠.
아유, 대단한 양반이야. 아유, 진짜 그 본마누라가 진짜 안 됐다.
천사네요, 천사.
아유, 너무 안 됐어. 얼마나 그 속이.
네. 네네.
네.